제26장. 유다 온 백성이 나이가 16세 된 웃시야를 세워 그의 아버지 아마샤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 아마샤 왕이 그의 열조들의 묘실에 누운 후에 웃시야가 엘롯을 건축하여 유다에 돌렸더라. 웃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16세라. 예루살렘에서 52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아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웃시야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웃시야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고 가드 성벽과 야브네 성벽과 아스돗 성벽을 헐고 아스돗 땅과 블레셋 사람들 가운데 성읍들을 건축하매 하나님이 그를 도우사 블레셋 사람들과 구르바알에 거주하는 아라비아 사람들과 마온 사람들을 치게 하신지라. 암몬 사람들이 웃시야에게 조공을 바치매 웃시야가 매우 강성하여 이름이 애굽 변방까지 퍼졌더라. 웃시야가 예루살렘에서 성모퉁이 문과 골짜기 문과 성굽이에 망대를 세워 견고하게 하고 또 광야에 망대를 세우고 물웅덩이를 많이 파고 고원과 평지에 가축을 많이 길렀으며 또 여러 산과 좋은 밭에 농부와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들을 두었으니 농사를 좋아함이었더라. 웃시야에게 또 싸우는 군사가 있으니 서기관 여이엘과 병영장 마아세야가 직접 조사한 수효대로 왕의 지휘관 하나냐의 휘하에 속하여 떼를 지어 나가서 싸우는 자라. 족장의 총수가 2600명이니 모두 큰 용사요. 그의 휘하의 군대가 30만 7500명이라. 건장하고 싸움에 능하여 왕을 도와 적을 치는 자이며 웃시야가 그의 온 군대를 위하여 방패와 창과 투구와 갑옷과 활과 물매 돌을 준비하고 또 예루살렘에서 재주 있는 사람들에게 무기를 고안하게 하여 망대와 성곽 위에 두어 화살과 큰 돌을 쏘고 던지게 하였으니 그의 이름이 멀리 퍼짐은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강성하여짐이었더라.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제사장 아사랴가 여호와의 용맹한 제사장 80명을 데리고 그의 뒤를 따라 들어가서 웃시야 왕 곁에 서서 그에게 이르되,
웃시야여, 여호와께 분향하는 일은 왕이 할 바가 아니오. 오직 분향하기 위하여 구별함을 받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할 바니 성소에서 나가소서. 왕이 범죄하였으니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이다.
웃시야가 손으로 향로를 잡고 분향하려 하다가 화를 내니 그가 제사장에게 화를 낼 때 여호와의 전 안 향단 곁 제사장들 앞에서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긴지라. 대제사장 아사랴와 모든 제사장이 왕의 이마에 나병이 생겼음을 보고 성전에서 급히 쫓아내고 여호와께서 치심으로 왕도 속히 나가니라.
웃시야 왕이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었고 나병 환자가 되매 여호와의 전에서 끊어져 별궁에 살았으므로 그의 아들 요담이 왕궁을 관리하며 백성을 다스렸더라. 웃시야의 남은 시종 행적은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기록하였더라. 웃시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우매 그는 나병 환자라 하여 왕들의 묘실에 접한 땅 곧 그의 조상들의 곁에 장사하니라. 그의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제27장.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요 사독의 딸이더라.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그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또 오벨 성벽을 많이 증축하고 유다 산중의 성읍들을 건축하며 수풀 가운데에 견고한 진영들과 망대를 건축하고 암몬 자손의 왕과 더불어 싸워 그들을 이겼더니 그 해에 암몬 자손이 은 100달란트와 밀 10,000고르와 보리 10,000고르를 바쳤고 제2년과 제3년에도 암몬 자손이 그와 같이 바쳤더라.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요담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전쟁과 행위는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25세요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지 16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우매 다윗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제28장. 아하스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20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고 또 산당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니라. 그러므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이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다메섹으로 갔으며 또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니 이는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유다에서 하루 동안에 용사 12만 명을 죽였으며 에브라임의 용사 시그리는 왕의 아들 마아세야와 국내 대신 아스리감과 총리 대신 엘가나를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그들의 아내와 자녀를 합하여 20만 명을 사로잡고 그들의 재물을 많이 노략하여 사마리아로 가져가니 그곳에 여호와의 선지자가 있는데 이름은 오뎃이라. 그가 사마리아로 돌아오는 군대를 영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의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유다에게 진노하셨으므로 너의 손에 넘기셨거늘 너의 노기가 충천하여 살육하고 이제 너희가 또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을 압제하여 노예로 삼고자 생각하는도다. 그러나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함이 없느냐? 그런즉 너희는 내 말을 듣고 너희의 형제들 중에서 사로잡아온 포로를 놓아 돌아가게 하라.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임박하였느니라.
에브라임 자손의 우두머리 몇 사람 곧 요하난의 아들 아사랴와 므실레못의 아들 베레갸와 살룸의 아들 여히스기야와 하들래의 아들 아마사가 일어나서 전장에서 돌아오는 자들을 막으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포로를 이리로 끌어들이지 못하리라. 너희가 행하는 일이 우리를 여호와께 허물이 있게 함이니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더하게 함이로다. 우리의 허물이 이미 커서 진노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임박하였느니라.
이에 무기를 가진 사람들이 포로와 노략한 물건을 방백들과 온 회중 앞에 둔지라. 이 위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이 일어나서 포로를 맡고 노략하여 온 것 중에서 옷을 가져다가 벗은 자들에게 입히며 신을 신기며 먹이고 마시게 하며 기름을 바르고 그 약한 자들은 모두 나귀에 태워 데리고 종려나무 성 여리고에 이르러 그의 형제에게 돌려준 후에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그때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도와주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에돔 사람들이 다시 와서 유다를 치고 그의 백성을 사로잡았음이며 블레셋 사람들도 유다의 평지와 남방 성읍들을 침노하여 벧세메스와 아얄론과 그데롯과 소고 및 그 주변 마을들과 딤나 및 그 주변 마을들과 김소 및 그 주변 마을들을 점령하고 거기에 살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왕 아하스가 유다에서 망령되이 행하여 여호와께 크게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유다를 낮추심이라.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그에게 이르렀으나 돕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를 공격하였더라. 아하스가 여호와의 전과 왕궁과 방백들의 집에서 재물을 가져다가 앗수르 왕에게 주었으나 그에게 유익이 없었더라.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여 이르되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더라. 아하스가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모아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부수고 또 여호와의 전 문들을 닫고 예루살렘 구석마다 제단을 쌓고 유다 각 성읍에 산당을 세워 다른 신에게 분향하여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더라. 아하스의 남은 시종 사적과 모든 행위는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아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우매 이스라엘 왕들의 묘실에 들이지 아니하고 예루살렘 성에 장사하였더라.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제2편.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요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오늘 우리는 역대하 26장에서 28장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28장 말씀에 보면 유다왕 아하스가 등장을 하는데요. 이 아하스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악한 왕이었습니다. 악해도 이렇게 악할 수가 있는가 싶을 정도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지도 않았고 또 패역한 왕이었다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는 여호와의 성전에 이방 산당을 꾸며놓은 것으로 유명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눈밖에 나고 당연히 하나님께서 그를 심판하고 징계하시는 것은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방 나라를 들어서 아하스를 징계하기로 결정하십니다. 19절 보니까 28장 19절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네요. 이는 이스라엘 왕 아하스가 유다에서 망령되이 행하여 여호와께 크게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유다를 낮추심이라. 낮추심이라. 하나님께서 유다를 낮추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아하스 왕은요, 아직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징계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정신 차리라는 사인을 주실 때 하나님께 바짝 엎드리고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회개합니다. 하나님께 다시 한번 돌아가고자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비하셔서 그 용서의 용서를 베푸시고 그 자비의 자비를 베푸신단 말이죠. 자비하심과 용서하심을 끊이지 않게 흐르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인데 이 아하스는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방 나라가 유다를 쳐들어오니까 어떻게 합니까? 엉뚱한 곳에 가서 도움을 요청합니다. 앗수르한테 가요. 앗수르한테 가가지고 도움을 요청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징계의 주관자가 누굽니까? 이 징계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에요. 이방 나라가 사용되었을 뿐이지 이 징계를 주관하시고 이 징계를 움직이시고 이방 나라를 들어 쓰시는 분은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징계의 주관자가 하나님이니까 하나님께 엎드리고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데 지금 아하스는요, 엉뚱한 사람을 찾아가고 있었다는 거죠. 이거 어떻게 합니까? 16절, 그때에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도와주기를 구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한 방에 끝날 문제인데 일을 복잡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히스기야 사건 기억하십니까? 히스기야가 이방 민족이 그를 치러 왔을 때 어떻게 합니까? 두 손을 벌리고 높이 들고 하나님께 눈물로 간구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징계를 멈추시고 이방 나라를 무찔러 주신단 말이에요. 아하스도 그렇게 했어야 됐다는 거죠. 근데 16절에 뭐라고 해요? 아하스 왕이 하나님께 도와주기를 구하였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요. 앗수르 왕에게 도와주기를 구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앗수르 왕에게 도와주기를 구하였다. 여러분, 왜 아하스가 앗수르 왕에게 도와달라고 했을까요? 왜냐하면 앗수르가 강했기 때문입니다. 앗수르가 부강했기 때문입니다. 앗수르의 군사력이 어마어마했기 때문입니다. 지극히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징계를 피해가고자 하는 유다왕 아하스의 편협한 불신앙이 드러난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가 생겼습니다. 앗수르 왕에게 그렇게 도와달라고 조공도 바치고 온갖 재물도 갖다 주었는데 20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그에게 이르렀으나 돕지 아니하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가 그토록 많은 재물과 그리고 그 앞에서 엎드리고 굽신거려가면서 자존심 다 내려놓고 제발 우리 땅 좀 도와주십시오 해서 앗수르 왕이 유다에 이르렀는데 도와주지 아니하였다. 약속을 어기는 거예요. 약속을 안 지키는 거예요. 받아먹을 건 다 받아먹고 약속을 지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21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하스가 여호와의 전과 왕궁과 방백들의 집에서 재물을 가져다가 앗수르 왕에게 주었으나 그에게 유익이 없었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인간적인 방법으로 사람을 의지하는 결과가 항상 이렇습니다. 세상은요, 속고 속여요. 의리가 없어요. 이게 세상이에요. 이게 세상의 원리예요. 아하스가 그 세상의 원리에 당한 거예요. 앗수르가 유다에 이르러서 그냥 도와주지 않고 지켜만 보았다? 아니요. 그게 아니라 20절 하반절 말씀은요, 더 심각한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이르렀으나 돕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를 공격하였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도와달라고 조공도 바치고 자존심 다 내려놓고 싹싹 빌어가지고 도와주기로 약조를 하고 유다까지 온 앗수르가 도와주지 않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공격까지 했다. 여러분, 이것이 인간을 의지한, 세상적인 방법을 의지한 유다왕 아하스의 최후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원리는요, 속고 속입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피할 반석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비빌 언덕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요, 당신의 택한 백성들과 맺은 언약을 하늘이 두 쪽 나도 반드시 지키시고 또 그 약속을 위해서 십자가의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실 정도로 언약에 신실하신 자비하신 우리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세상의 방법을 의지했던 유다왕 아하스는요, 이렇게 뒤통수를 맞습니다. 더 심각한 고립에 빠지고 맙니다. 나라가 망하게 됩니다. 아하스의 불신앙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아하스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해라. 언약에 신실하시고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변함없으신 변덕 없으신 하나님을 의지해라. 세상의 방법이 아무리 믿음직스럽고 아무리 나를 구원할 것 같고 지켜줄 것 같지만 결국 나를 배신하고 내 뒤통수를 치고 변덕과 변심이 심한 것이 세상의 방식이다. 세상 사람들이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방법이 아닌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겁나고 두렵고 상황이 내 마음대로, 내 방법대로, 내 생각대로 돌아가지 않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세상을 의지하곤 합니다. 힘이 센 사람을 의지하고 또 돈이 많은 사람을 의지하고 또 그런 세속적인 방법을 의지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하나님, 하지만 오늘 말씀에 그런 것들이 얼마나 가변적이고 변덕적인지 우리에게 말씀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의지하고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붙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 만나는 또 이번 한 주 만나는 내 삶의 문제에서 사람들 의지하지 않도록 하시고 세상의 방법 의지하지 않도록 하시고 오직 하나님 의지할 수 있도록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붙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요. 오늘 하루 힘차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